예기치 않았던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뭐냐면 세월호에서 지난 6월 24일 날 노트북이 하나 발견됩니다. 직원들이 쓴 노트북인 거죠. 그 노트북을 복원을 시도했어요. 그 결과 문서가 하나 튀어나오는데 그 문서의 제목이 뭐냐면 국정원 지적사항이에요. 그리고 그 문서의 작성 일자는 2013년 2월 27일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세월호가 2012년 10월에 청해진 일본에서 사와요. 그리고 나서 2013년 2월까지 51억을 들여서 증개축을 합니다.
개조를 하죠.
우리가 지금 계속 불법 증축이라고 하고 있는 그것 때문에 연결해서 유병언 일가족, 사실은 멸문지족이죠, 이건. 유병언 씨 본인은 사망했고 장남은 구속됐고 일가족 전체가 이렇게 일거에 다 잡혀 들어가는 역사가 없어요, 우리나라 헌정사에. 보통 아버지를 잡아가면 그 명령선상에 있어도 아들은 놔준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항상. 그런데 그 불법 증축 그 문제가 2013년 2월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문서가 언제 작성됐냐면 2013년 2월 27일 날 작성된 문서예요. 불법 증개축이 있은 이후에 작성된 문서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문서의 제목이 국정원 지적 사항이에요. 아래 한글. 이거는 조작일 수가 없어요. 왜냐? 물속에 두 달간 있던 노트북을 꺼내가지고 거기서 복원을 해서 튀어나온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 문서는 작성자가 세월호에 근무하던 직원들, 청해진 직원이에요. 어떤 내용을 작성했냐면 이게 문서 내용입니다. 100개예요, 항목이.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2번 자판기 로비층 테이블 설치 여부. 국정원이 세월호에 자판기 테이블을 설치했는지 안 했는지를 왜 체크합니까? 재떨이 위치 선정. 오락실 바닥에 데코 타일, 천정 도색 작업. 이건 국정원 신경 쓸 일 없잖아요. 보면은 이런 디테일한 지적사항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왜 국정원이 이걸 지적했지?
국정원에서는 이제 자기는 4가지 지적사항을 했을 뿐이고 이 구체적인 것들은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그게 거짓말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좀 이따가 이제 나올 텐데. 그리고 이제 61번부터 80번 항목에 보면은 61번 항목 이런 게 있습니다. 3월 휴가서 작성 제출. 복지환경 작업 완료 사양서를 메일로 전송해라. 2월에 작업수당 보고서. 직원들의 휴가 계획.
작업수당 보고 이런 거는 회계나 인사에서 할 일이잖아요. 청해진에. 그쵸? 그래서 이제 가족 대책위에서 이게 뭐냐? 이거는 국정원이 실소유주냐? 세월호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 논리적으로는. 얘기했더니 국정원에서 해명을 합니다. 국정원은 국토부 요청으로 세월호가 국가보호장비로 지정되기 위해서 보안 측정을 했다. 이게 뭐냐면은 일정 규모 이상의 선박이나 항공기는 전쟁이나 테러가 났을 때 우선 보호하는 국가보호 장비이기 때문에 보안 측정을 3월 18일 날 했다는 거예요. 이게 해명이에요. 근데 이 문서가 2월 27일 날 만들어졌다니까요. 이 해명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그냥 2월 27일 날 문서가 만들어졌다고 줬다고 하니까 자기들은 그냥 모른 척하면 3월 18일 날 우리는 이런 거 했을 뿐이야 라고 해명을 내는데, 그러면서 직원 휴가 이런 거는 우리 측정 대상이 아니니 우리하고 관련이 없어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그러면은 청해진 직원들이 국정원에 자기 휴가를 너무 보호하고 싶었어. 우리 휴가가 이렇다는 거를. 그랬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안전 문제하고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이 문서하고 이 문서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모르겠다.
세월호랑 관계없다.
우리는 상관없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국정원의 대응이에요. 현재까지. 그 대응을 믿을 수가 없죠. 현재. 앞뒤가 안 맞으니까 너무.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건 너무 정보가 없어서. 여기서부터 응모를 받겠습니다. 추리 응모를 받겠습니다. <laughs> 국정원은 왜 세월호를 이렇게까지 관리하였을까? 뭔가 관리를 한 건 틀림없는 것 같아요. 목적은 모르겠어요, 저도. 그리고 사실 이런 걸 밝혀내라고 특별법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대단한 게 아닐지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나온 문서와 이 해명은 전혀 앞뒤가 안 맞으니까 추리 응모를 받는다는 거지. 이번에는 퀴즈가 아니라 소설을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번엔 상상력을 발휘하면 되는 거죠?
소설이 필요한 시간이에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맨 앞에 얘기했던 유방원 씨의 죽음에 대한 가설. 영화 한 편이잖아요. 소설 한 편이고. 저도 생각하면서 이건 뭐 소설인데? 근데 그거 외에는 앞뒤가 맞는 게 없어서 저는 그렇게 가설을 세웠어요.
네.
소설 같은 일이 막 벌어지고 있는 거죠. 실제 우리 주변에서. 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래서 저는 이게 보여주는 걸 믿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스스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보여주는 것만 믿어가지고는 사실 요즘 종편에 나오는 뉴스들이나 유병언 관련 뉴스나 세월호 관련 뉴스를 보고 있으면요. 전혀 사태 파악이 안 돼요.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생각하기 싫어, 씨발. 그다음부터. 관심이 없어져. 내가 이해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보여주는 걸 믿지 말고 스스로 볼 수 있어야 된다. 그게 이 시대에 바보가 되지 않고 살아남는 법이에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